안녕하세요, loex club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로또 팔백칠십구 회 자료를 통해서 저희 번호 확인기 요 시스템에 대해서 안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칠십구 회 패턴 번호들을 활용해서 이제 저희 그 번호들을 저희 조, 조합번호 확인기나 개별 번호 확인기를 통해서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조합 번호 확인기 자체의 뭐 사용법이나 요거에 대한 안내도 같이 드리고 팔백칠십구 회 자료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낙첨값 일열에서 낙첨값 추천 구간, 당첨번호의 차, 다음 차 높은 번호, 낮은 번호, 잔이주간 추천수들, 그 다음에 모의번호까지 같이 넣어놨죠. 그 다음에 추출 패턴 뭐 일, 이, 삼 저희 거 자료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역외로 이제 초개미님 제외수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제가 보는 짜장짬뽕 티비님 제외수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개별 번호 확인기인데요. 이거는 개별 번호 확인을 통해서 예를 들어 내가 일 번을 어떤 조건인지 확인해 보겠다면 여러분들이 사용자 조건을 입력해 놓으시면 그 사용자 조건에 맞는 일 번에 맞는 조건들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인 조건으로는 일 번은 일 궁에 해당하고 일 가로에 해당하며 A 세로에 들어가고 합성수이며 오 주 전 번호에 들어갑니다. 요 오 주 전 번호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당첨 번호를 이제 조합기, 온라인 조합기 사용하는 것과 같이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이 확인기에 따라서 조합 회차, 요번이 이제 팔백칠십구 회죠. 내일 하는 게 이제 팔백칠십구라는 걸 넣어주면 여기는 당연히 지난주인 팔백칠십팔 회가 세팅이 되면서 이제 일 번이 몇 주 전에 나와 있는 번호인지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오 주 전 번호에 들어가 있죠. 일 번이. 이런 식으로 뭐 이 번은 뭐 칠 주 전과 팔 주 전 번호, 십 주 전 번호에 해당한다. 이렇게 뭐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확인기입니다. 근데 요런 개별적인 번호 확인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사용자 조건 패턴을 넣으셔가지고 뭐 다른 분석가님들의 추천수나 제외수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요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체 번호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이 번호를 통해서 어, 저희 패턴과 이제 제외수 패턴 또 모의 번호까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모의 번호의 현황을 보고 싶다. 그럼 만약에 이 확인기 자체는 여러분들이 음, 필출수로 가져갈 번호나 아니면 핵심으로 찍을 번호들, 그러니까 어, 고정수 잡는데 요런 확인기를 통해서 이용해 보시면 되겠죠. 자, 모의번호를 한번 검색해 보죠. 모의번호는 지금 구, 십이, 십육, 십팔, 이십일, 삼십팔, 사십삼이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모의번호 구는 어, 낙첨값의 일렬이고 당첨번호의 차 해서 일곱 가지 조건의 필터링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모의번호 구는 짜장짬뽕티비님은 제외수로 받고요. 그 다음에 특이한 거는 요 십육 번도 짜장짬뽕님 제외수로 받고 십팔 번은 초개미님 제외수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 중에서 만약 제외수 요 세 개를 빼시고 이분들을 뭐 신뢰하신다면 요거를 구 번, 십육 번, 십팔 번은 빼시고요. 십이 번과 이십, 아니, 삼십팔 번, 여기 짜장짬뽕님 티비 제외수가 이십일 번도 있네요. 뭐 십이 번과 삼십팔 번, 사십삼 번 중에 뭐 이 번 중에 하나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확인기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많은 패턴에 걸리는 번호는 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뭐 낙첨값 일렬에서 당첨번호의 차, 다음 차 높은 번호, 단위주간 십 주, 단위주간 이십오 주, 추출 패턴 일, 이, 삼까지 전부 걸리는 숫자고요. 대신 이제 짜장짬뽕님 티비님 제외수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거를 짜장짬뽕 티비님이 제외수로 본 것 자체를 신뢰하신다면 과감하게 십사 번은 제외로 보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가장 안 나온 번호 한번 볼게요. 가장 안 나왔던 번호는 삼십삼 번입니다. 아무 조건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뭐 낙첨값부터 시작해서 저희 단위 주간이나 뭐 이런 거에 절대 걸리지 않고요. 어, 아무것도 걸리지 않으니까 삼십삼 번은 거의 백 퍼센트, 물론 로또에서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요. 구십 퍼센트 이상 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뭐 나오면 또 할 수 없는 거죠, 그거는. 그 다음에 하나만 걸치는 번호도 있네요. 삼십일 번이 단위주간 삼 주 추천 번호에 걸리고 있는데 요것도 과감하게 삭제를 해버려야겠죠. 그 다음에 두 가지 제외수에 걸리는 것들이 있는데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는 나올 수도 있죠. 뭐 두 가지 이게 적다고 해서 안 나온다는 건 아니니까 나올 수도 있으니까 패턴으로 쓰기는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나오는 칠, 구, 이십이, 이십오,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보시죠. 요거는 빼고 텍스트 필터를 이용해서 초개미님 자료와 또는 포함하는 짜장 짬뽕님 제외수. 보시면 초개님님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초개님님도 제외, 제외수이고요. 그 다음에 짜장 짬뽕티비님도 제외수 되겠습니다. 또한 삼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초개님님 제외수고 또 짜장 짬뽕티비님도 제외수입니다. 만약 이 두 분을 전부 신뢰하신다면 과감하게 칠 번과 삼십사 번은 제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분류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개별 번호 확인기 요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성해 보고 하실 수 있는 거죠. 음, 또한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이 사용자 조건에 따른 개수 조사를 통해서 이제 다음 회차 만약에 팔백칠십구 회차를 한번 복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구간에서 과연 많이 선택된 번호에서 나왔는지 적게 선택된 번호에서 나왔는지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저희가 요 확인기에는 번호 확인기에는 요 자동 게임, 예를 들어 지난주 저희 팔백칠십구 회 월요일날 월요일날 찍은 번호에 속하는 자동 번호 게임을 넣어놨는데요. 이걸 통해서 이제 개수를 안 나오, 이 자동 게임에 없는 숫자, 한 개만 나온 숫자, 두 개 나온 숫자, 삼십칠 번 같은 경우는 세 개가 나왔네요. 이렇게 두 개 이상 나온 숫자는 출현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뭐 추천을 드리죠. 하여튼 요렇게 이제 자동 게임 번호 체크기를 이용해서 이런 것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조합 번호 확인기를 통해서 이제 지난주 자동 번호를 여기다 제가 임의대로 입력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지지난주 자동 번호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을 하실 때 뭐 이십삼, 십오, 삼십삼, 삼십칠, 사십이 이렇게 자동으로 뽑은 번호입니다만 하여튼 입력했다고 했을 때 총합은 백사십일, 소수는 네 개, 삼배수는 두 개, 합성수는 영입니다. 보통은 합성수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건 잘못된 조합이라고 봐, 보셔야겠죠. 그래서 이 개별 번호 확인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합성수를 하나 넣은 찾아가서 어, 어떻게 보면 여기서 합성수를 찾아보는 거죠. 이렇게 합성수를 찾고 여기서 이제 구간이 많이 추천된 번호들, 예를 들어 합성수이면서 구간 십사 번, 근데 짜장짬뽕님 티비님 제외수니까 빼버리고요. 자, 일곱 개 이십이 번이나 이십오 번이죠. 여기 보시면 이십이 번이나 이십오 번으로 이제 교체를 해서 합성수가 나오게끔 해야 되겠죠. 그리고 소수가 네 개가 들어있는데요. 소수는 하나 빼야 되겠죠? 빼야 되겠죠? 그런 것도 이제 전체 보기를 통해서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삼합에서 이제 소수만 선택을 해 보시고요. 여기서 가장 적게 나온 번호 한번 보시죠. 한 개나 두 개 나온 번호. 뭐 이십구와 삼십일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포함이 안 되고 이, 십삼, 십오, 십삼, 십삼 같은 경우에 확인해 볼까요? 십삼 같은 경우에는 네 개하고 초개님이 제수에 들어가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십삼을 빼고 예를 들어 이십오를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합을 이제 여러분들이 바꿔보실 수 있겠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뭐 끝수 흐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끝수에 들어가 있는지 번호대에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중요한 게 아까 입력한 사용자 조건 있지 않습니까? 사용자 조건, 요 사용자 조건이 여기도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 십육 번까지 표현이 돼 있는데요. 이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자 조건이 포함이 돼 있는지, 예를 들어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십육 번은 짜장 짬뽕님 티비님 제외수죠. 어, 여기는 초개미님 제외수, 여기는 짜장 짬뽕님 티비님 제외수입니다. 그럼 여기에 다 들어있는 조합은 잘못된 거겠죠. 만약에 그분들이 제외수가 맞다는 가정하에서는. 그러면은 이건 조합이 페일이니까 조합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합기하고는 틀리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합은 하시되 그 조합을 이제 검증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킹 번호 패턴을 이렇게 여러분이 만약 조합을 이렇게 선택하셨다면 그 마킹 번호 패턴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백칠십구 회에서는 뭐 몇 가지 번호 보여드렸던 거 한번 여러분들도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거를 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이제 저희 이제 조합기 안내를 좀 한번, 아, 조합기가 아니라 이 확인기, 번호 확인기 안내를 드리자면, 이제 저희 온라인 번호 확인기 브이 이 점 영 프로고요. 조합번호 확인기, 아까 보셨던 조합된 번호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개별 번호 확인기는 개별 번호의 요, 요 확률, 개별 번호의 이제 조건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용자 조건을 입력하셔서 그 사용자 조건의 패턴을 이제 전체 번호, 전체 번호 보기 이런 걸로 이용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전체 번호 보기 일부터 사십오 개의 전체 번호를 필터링 할 수 있는 거죠. 강력하게. 그 다음에 자동 번호 확인을 통해서 여러분이 자동 구매 게임이나 패턴의 번호 개수를 셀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요거 온라인 번호 확인기는 저희가 온라인으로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요. 어, 기존 저희 로엑스 시스템 이제 조합기 육 엠 플랜 이상 구독자는 무료 이용이 가능하시고, 어, 신규 신청자한테는 소정의 월 서비스 이용료가 발생은 합니다. 이건 저희가 온라인으로 유지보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유지보수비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 금액은 되게 미비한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신청은 저희 loex club 네이버닷컴으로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로 저희 아마 카페를 통해서 저희 뭐 카페 게시판 뭐 삼수 체크해보는 그런 게시판이 있습니다. 음, 뭐 로또의 바다에서 삼수를 외치다 아마 게시판일 거예요. 거기에 이제 오 회 이상 참여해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이 이용을 무료 육 개월 동안 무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릴 거니까요. 저희 카페 신청하는 그 신청 글 밑에다 이렇게 자기 신청한다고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을 다 받는 거 아니고요. 분명히 어, 오 회 이상 댓글을 쓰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받는 거니까요. 그 공지 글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저희 이렇게 해서 번호 확인기를 통한 또 이런 조건들 한번 봐봤으니까요. 어, 아까 저희가 몇 개 필터링한 번호 여러분들이 조합하실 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한번 보시면 요게 이제 전체적인 이 필터링에 뭐 안 나온, 안 나온 숫자는 삼십삼 번이고, 필터링에서 하나만 나온 숫자는 삼십일 번, 그 다음에 많이 나온 십사 번이 있고요. 뭐 이렇게 멈춰서 한번 보셔야죠. 잘 확대가 안 되더라도 아, 조금 확대를 해 드릴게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십니다. 뭐 요게 개수고요. 저희 아마 패턴 모음이나 아니면 어, 그거를 보신 분들은 아마 이해가 되실 테니까요. 그거에 이제 패턴에 결치는 수들이니까요. 요것도 한번 한 개 패턴 걸린 거, 두 개 패턴 걸린 거, 세 개 패턴 걸린 거, 네 개 패턴 걸린 거, 다섯 개 패턴 걸린 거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요 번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또 이렇게 해서 확인기 안내 및 또 팔백칠십구 회 이제 개별 번호 조건들 한번 봐봤고요. 저희는 또 다음 방송에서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